아, 못 살아. 이거를 연결할 수 있는 건 없지.
그래서 없어요. 이거 그냥
아, 이거 안 되는데. 여기에다가 안 되는데. 그 아까 은서쌤 아까 뭐 배터리 충전한다고 하지 않았어요?
어이.
이걸로 충전하라고 그래, 그러면. 자, 에이번부터 요거 나갈 테니까 잘 듣고 열심히 하세요. 너네 이론 노트 잘 정리를 해놓으세요. 꼭. 요거 이론 노트 정리를 해놓으면 너네 이제 이론 노트에 있는 내용들을 또 가지고 또 반복하고 또 반복하고 할 거야.
네.
근데 반복할 때마다 새롭게 적으면은 너무 힘들죠. 그러니까 요거 정리를 할 때 잘 정리를 해놨다가 그 이론 노트를 가지고 와서 매번마다 이렇게 보면서 수업을 들으라고. 알겠죠? 그래서 이론 노트 정리를 잘 해놓으세요. 알겠지?
진짜 열심히 할게요.
요번에 저기 뭐야,
네, 꼭.
요번에 삼성고 애들이 두 명이 여기 저기 뭐야 들어와서선 쌤이랑 같이 저쪽에서 하고 있거든, 에스클래스에서. 근데 걔네 엄마 중에 한 명이 나한테 선물을 보냈더라고, 오늘 갑자기. 그래가지고 뭐야 이거, 그러고 봤더니 걔네 엄마가 애가 이제 성적이 많이 올라서 뭐 어쩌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그,
너무 예뻐요.
어, 그 여자애, 여자애가 내가 그랬거든, 걔네한테. 너네 시험 잘 보는 거 내가 가르쳐 줄게. 욕심을 버려. 욕심을 버리면은 진짜 잘 볼 수 있다. 얘기를 했거든. 근데 그 남자애는 <laughs> 욕심을 부렸어. 그래갖고 남자애는 성적이 올라갈래다가 약간 떨어졌고, 그러니까 둘 다 한 이십 점대가 나왔거든? 근데 여자애는 한 오십팔 점 나왔고, 남자애는 한 오십이 점 나왔어. 근데 남자애가 더 잘해, 사실은. 근데 남자애가 잘하는데 걔가 이제 나왔더라.
근데 이번에도 그랬잖아. 욕심부리는
어, 욕심을, 욕심을 버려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거를 애들이 잘 못 버리더라고.
왜 욕심부리면 안 돼?
그러니까 쌤 말은 그거야. 시간은 한정돼 있잖아. 근데 그 시간된, 한정된 시간 동안에 점수를 높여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내가 욕심을 부려갖고 어려운 것도 다 맞추겠다 이래버리면 나머지 문제들 중에서 틀리고 이거에서 틀리고 이러면 점수가 높게 안 나온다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거야. 내 욕심을 버리고 그냥 버, 보내줄 건 보내주자. 그래서 보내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 애들을 확실하게 맞추면 점수가 잘 나올 수 있단 말이야.
쉬운 거부터 다 맞는 건 전략이네.
그치? 그걸 확실하게 맞고 그런 다음에 이제 그 어려운 것들은 좀 더 많, 이게 한두 개씩 맞을 수도 있지만 그런 거를 포기해도 나와.
너네도 마찬가지야. 쌤이 너네한테 어- 요구하는 거는 어려운 문제를 갖다가 풀어갖고 맞추라는 얘기가 아니야. 그게 아니라 너네가 풀 수 있는 문제들을 정확하게 틀리지 않게 실수하지 않게만 확실하게 맞추면 돼. 그러면 일 등 나와 진짜. 이거 거짓말이 아니고 나온다고. 근데 괜히 막 더 맞추겠다 해갖고 막 그냥 하다가 이것도 틀리고 이것도 틀리고 쉬운 것도 틀리고 어려운 것도 틀리고 막 이러다가 점수 안 나온다고. 알겠죠? 자, 이제 시작합시다. 자, A번부터 시작을 할게요. 자, 좌표평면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 자, X하고 Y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여기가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하고, 여기가 엑스 투, 와이 투라고 해봅시다. A하고 B. 그러면, 에이비의 길이는 어떻게 되느냐? 요거죠. 자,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 이거 기본적인 거니까 꼭 알아야 돼요. 이거 모르면은 말이 안 되는 거야. 자, 요거 이렇게 피타고라스 쓸 수 있죠? 그러면 여기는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이고 여기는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이죠. 그러면 요 에이비의 길이는 루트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의 제곱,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의 제곱이다. 이거죠. 이거 이해 안 가는 사람 있어? 저거 피타고라스죠? 모르는 사람 없죠?
네, 근데요, 저거 빼는 순서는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어차피 엑스 투에서 엑스 원을 빼나 엑스 원에서 엑스 투를 빼나 제곱하면 똑같아. 그죠? 그렇기 때문에 순서는 상관없어요.
레전드.
알겠죠? <laughs>
방금 좀 예리했죠?
어, 예리했다기보다 그 쌤이 항상 얘기를 해줬는데 네가 얘기를 해서.
예윤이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 한번 해봅시다. 자, X축 위에 어떠한 점이 하나가 있는데 여기 점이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일 콤마 오고 여기 있는 점이 뭐 이 콤마 일이에요. 근데 여기를 A점이라고 하고 B점이라고 했을 때 A하고 에이피의 길이와 비피의 길이가 같도록 하는 P의 좌표는 어떻게 되니? 이렇게 나왔어요. 자, 여기가 X축 위의 점이야. 이거인 P의 좌표는 어떻게 되니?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자, 요거 위에 있는 점이니까 여기를 A, 영이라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 X축 위의 점이니까 A, 영. 그럼 어떻게 돼? 이렇게 긋고 이렇게 그으세요? 그러면 B, A, 에이피의 길이는 어떻게 되는 거야?
그 플러스
그쵸? 어, 이렇게 되겠죠? 이거랑 뭐랑 같다?
A 마이너스
어, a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양변을 제곱을 하면 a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이십오는 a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전개해야죠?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 플러스 이십오 플러스, 그리고 여기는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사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플러스 A 아니에요. 쌤 예리했죠 방금.
어, 자, 그래서 이거 없어지고, 자, 그래서 요거를 넘기면 어떻게 돼? 육 에이 되죠. 그러면 이십육이죠? 이십육 넘기면 얼마야? 삼십일이죠? 맞아? 그래서 a는 육분의 삼십일이다. 그래서 P의 좌표는 얼마다? 육분의 삼십일, 영이다. 이렇게 가정, 이렇게 풀면 되겠죠. 할 수 있죠?
네.
할 수 있죠? 음. 왜?
쌤 저 이항을 했는데 왜 부호가 안 바뀌었어요?
이거 이항하면 육 에이 아니야?
아, 예?
아, 아, 여기서 틀렸구나. 미안해요.
오늘 너무 예리한데?
아우, 미안해, 미안해.
쌤 저 거의 지금 예각사각형이에요 지금.
알았어. 이거 넘기면 어떻게 돼? 일, 일은 없어지죠, 이렇게. 이십오 넘으면 마이너스 이십일인가?
네.
이렇게 되죠. 마이너스 육분의 이십일이니까 삼, 이, 육, 삼, 칠, 이십일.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다. 그죠?
쌤 오늘 진짜 활약 어때요 오늘?
응?
저 오늘 좀 잘하지 않아요?
너는 입을 좀 이렇게 조용히 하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
네, 저
알겠죠? 응.
어땠어요? 거의 다 메시 수준의 예리하게 헛다리를 두 번 짚은 거.
응. 자, B번. B번으로 갑시다. 그리고 쌤 수업이 약간 어렵다, 잘 모르겠다 이런 사람들은 저기 형쌤도 있고 이러니까 아마 수학쌤이 한 명 더 올 거야. 그래서 올 거기 때문에 그 적극적으로 질문을 하세요, 꼭. 알겠죠? 질문을 꼭 많이 하고, 너네가 반을 하여튼 봐서 하여튼 뭐 저기 막 쌤한테 듣고 싶은 사람은 들어도 되고, 아니면은 뭐 그 선생님한테 갈 사람 가고 하는데, 그 아마도 그 선생님이 좀 더 친절하게는 가르쳐 주실 거야, 쌤보다.
신청하는 거.
<laughs> 그러니까 잘 생각해서 이렇게 합시다. 알겠죠? 아마 저쪽으로 가면 아마 원생수도 많이 늘어날 거라고 선생님은 생각을 해. 왜냐면 저기는 강의실도 커지고 지금 가, 지금 공사하고 있는데 시설도 훨씬 좋아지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한복판에 있잖아. 거기 여기 막 다 보이게. 영어쌤한테 계속해서 저거 문의는 들어와 지금. 그래서 뭐 지금 계속해서 지금 중일하고 뭐 이런 애들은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요즘에도. 그래서 들어오고 있는데, 그 아마도 저쪽으로 가면은 뭐 많이, 원생은 많이 늘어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자, B번으로 갑시다. X축에 있는 점은 뭐라고 가정하면 돼? X축 위에 있는 점은 뭐라고 가정해? 지금 A, 영이라고 가정했죠? 그러니까 문제에서 X축 위에 있다 이런 말이 나오면 얘를 A, 영이라고 이렇게 가정을 하라고. Y축 위에 있다 그럼 어떻게 가정해야 돼? 그렇죠. 영, A다 이렇게 가정하면 되겠죠? Y는 에이엑스 플러스 B 위에 있는 점은 어떻게 가정해? 엑스 원, 에이엑스 원 플러스 B다 이렇게 가정하면 되겠죠. 그래서 저렇게 가정을 해서 뭐 거리가 같다 그러면 이렇게 풀면 되고 그렇게 하라는 얘기예요. C번. 이론 정리 잘 해놓으세요. 우리 명사만 이론 정리 노트가 있어요. 다른 데는 없어. 알겠죠? 그러니까 잘 정리해서 해. 알겠죠? 우리 희영쌤이 저기 수업 들을 때 놀랬대잖아. 자기가 학원 어딜 다녀도 왜 이론을 정리를 안 해? 여기는 어떻게 이론을 정리해주네? 뭐 이런. 그지? <laughs>
혁신적인
나도 오해경, 나도 오해경 다녔어. 홍사수 다녔어.
근데 선생님들이 드립다 문제만 푸니까, 문제만 푸니까 이제 선생님들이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죠.
수학 시리즈.
그게 차이가 그것 때문에 그래. 쌤은 수학과를 나왔고, 그리고 수학 전문 강사죠. 근데 이제 그 홍수학이나 이런 데 이제 다니거나 뭐 이러면은 이제 너네는 사실 새끼 강사, 이제 그 밑에 있는 강사들이 많이 가르치다 보면 아무래도 그 이제 문제풀이 위주로 이제 많이 한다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이게 원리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보다는 문제를 갖다 드립다 많이 풀어서 이제 점수를 올리겠다 이런 식으로 한다고. 근데 그것보다 사실은 이론이 중요해요. 알겠죠? 자, C번으로 갑시다. 피에이제곱 더하기 피비제곱의 최소값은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을 쓴 후 뭘로 고친다? 완전제곱식으로 고쳐라 그거예요. 거기에 들어갈 말은 완전제곱식이야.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여기에 x, a, b라는 어떤 점이 있고 여기에 두 점이 있는데 얘는 마이너스 일, 이라고 가정을 하고 얘는 일, 삼이라고 가정을 할게. 근데 어떻게 나왔냐면 여기하고 여기 사이의 거리의 합이, 그죠? 이게 이제 A라고 그러고 이 B라고 해보자. 이거를 C라고 하면 에이비 제곱 플러스 에이씨 제곱의 값, 최소값을 구해라. 이렇게 나와요. 그럼 최소값을 구해라 그랬으니까 요걸 갖다 거리를 구해야 되겠죠? 그럼 거리 구하면 어떻게 돼?
어떻게 돼? 그렇죠. A 플러스 일의 제곱 더하기 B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죠. 거기에다 루트를 씌워야 되는데 원래 여기 제곱이 있으니까 루트를 안 씌운 거야. 알겠죠? 알겠죠? 그리고 에이씨의 제곱은 어떻게 돼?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겠죠? 되죠?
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전개를 하는 거야. 그럼 얘랑 얘랑을 한번 전개해보자. 그럼 어떻게 돼? 에이제곱, 에이제곱 나오니까 이에이 제곱이 되죠? 이에이 마이너스 이에이 나오니까 없어지죠? 일, 일 나오니까 플러스 이가 되겠죠? 되죠? 그 다음에 요거하고 요거는 비제곱, 비제곱이니까 이비제곱이 되죠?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사비가 나오고 여기 마이너스 육비가 나올 거 아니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뭐야? 십비가 나오고 여기 이, 사고 삼, 삼은 구니까 얼마가 돼? 십삼이 되죠. 되죠? 자, 그런 다음에 이거의 최소값을 구하려면 완전제곱식으로 고쳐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자, 요거를 얘는 그대로 놔두고, 이거는 이거 자체가 완전제곱식이니까 얘는 놔두고 얘만 완전제곱식으로 바꾸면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한다? 플러스 이에다가 비제곱 마이너스 오비. 자, 반의 제곱이 있어야지 완전제곱식이 되죠. 그래서 어떻게 된다? 반의 제곱 사분의 이십오 이렇게 되죠. 그럼 여기 이제 새로 생겼으니까 얘를 어떻게 해줘야 돼? 빼줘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되고 플러스 십삼 이렇게 되겠죠. 되니? 그래서 요거는 이에이 제곱에다가 플러스 이에다가 비 마이너스 이분의 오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되죠. 그리고 곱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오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오에다가 플러스 이분의 이십육 이렇게 나오죠. 요걸 바꾼 거야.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된다? 이에이 제곱 플러스 이에다가 비 마이너스 이분의 오의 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죠. 그럼 이게 최소값이 나오려면 이게 영보다 같거나 크고 이게 영보다 같거나 크잖아. 그러니까 이게 영이 됐을 때가 최소가 되겠죠. 이해 가니? 얘가 영이 되고 얘가 영이 됐을 때 최소값이 나올 거 아니야. 왜냐면 이 제곱하면 항상 양수니까. 이해 가죠?
저거 이에이, 이에이 제곱 에 플러스 이는 어디 갔어?
플러스 이? 예? 뭐?
저는 이제 이에이 제곱.
아, 플러스 이가 없어졌구나. <laughs> 요거 하면은 얼마야? 십오네? 에이씨, 못 살아. 요거 하면은 여기가 십오가 되죠? 어, 여기 이분의 삼십이네. 여기가 이분의 오가 되겠죠? 어, 미안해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요게 이제 영이고 이게 영일 때 최소값이 나오죠? 이해